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아멘. 어, 지난주에 어, 세미나에 참석했었는데요. 그 강사님 중 한 분이 어, 지금은 돌아가신 어, 옥한흠 목사님을 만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모임에서 어, 그 옥 목사님을 만나고 또 후배 목사님들에게 좀 목회에 대해서 한 말씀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자리를 마련해 주시면서 어, 자기가 교회 목회를 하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한 번도 어, 어렵지 않았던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그러시면서 어, 그런데 그 어려운 시간에 어, 옥석이 가려지는 것 같다. 예, 그런 말을 하시면서 거기 후배 목사님들한테 여러분들 옥 목사님이 되, 되십시오 <laughs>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참 마음이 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어, 지금처럼 어려움의 시간에요, 예, 성도들도 옥석이 가려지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온라인에서 또 아침에 어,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정말 옥, 예, 정말 보석 같은 존재, 보석 같은 성도가 되시고 또 정말 주님이 찾으시는 참된 제자의 모습으로 어, 올 한 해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묵상했던 요한복음 육 장이요. 아, 놀라운 기적이 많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 나오고요. 또 풍랑이는 갈릴리 바다를 걸어서 잠잠하게 해주시는, 우리 뱃속에 들어와 주시는 그런 놀라운 어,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육 장에서 주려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그리고 내 인생의 풍랑이는 바다에도 주님께서 들어오신다면 살아난다. 이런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 상반된 반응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전혀 다른 반응을 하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요, 이 두 종류의 제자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저는 이것을 거짓 제자, 참된 제자라고 부르고 싶어요. 거짓 제자가 있고요, 참된 제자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알곡이 있고 쭉정이가 있더라고요. 양이 있고 염소가 있고, 이렇게 마지막대로 갈수록 주님은 이 두 가지를 좀 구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육십 절을 이렇게 시작하죠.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주님의 그 생명의 떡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뒤에서 수군거렸다고 말해요. 말씀이 마음에 걸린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좀 불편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 거짓 제자의 모습은 이 말, 어, 어떤 모습일까요? 육 장 전체를 보면요, 이 거짓 제자들은요, 어, 자기의 필요를 위해 리더, 리더를 따릅니다. 자기 필요를 채우기 위해. 그들은 예수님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구하기도 했죠. 그들은 나의 삶을 보장해 줄 왕을 찾았습니다. 예, 로마로부터 해방, 해방시켜주고 나의 삶을 보장해주고 행복하게 해줄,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제자, 어, 지도자를, 왕을 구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말씀하십니까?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시니까 마음에 걸린 거죠. 그 말씀이 부딪힌 겁니다.
예수님이 이 거짓 제자를 향해서 뭐라고 평가하신가요? 그 말씀이 육십사 절 말씀이에요. 육십사 절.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믿지 않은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만 믿지를 않아요. 그 결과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육십육 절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었다는 말은 예수님과의 관계를 아예 끊어버렸다는 말이죠. 참으로 어리석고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이런 거짓 제자의 모습이 있지만 반면에 오늘 본문은 참된 제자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을 하죠. 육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예수님은요, 결정적인 순간에 옥석을, 보석과 돌멩이를 가려내는 결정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오늘 아침에 예수님이 우리 앞에 오셔서 이 질문을 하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베드로는 참 놀라운 대답을 합니다. 육십팔 절과 육십구 절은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이 베드로의 이 고백을 통해서요, 참된 제자가 붙들고 있는 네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붙들어야 될 네 가지예요. 첫 번째는요, 그는 영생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썩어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바로 말씀이죠. 그 말씀은 이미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들은 모세오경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붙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이 자리에서 나와 함께 다니시면서 그 모든 상황에서 그때그때 말씀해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말씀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양식을 먹어야 하루하루를 살 수 있듯이 영적인 존재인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말씀, 하늘의 만나를 먹어야 살 수 있죠. 예수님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죠. 참된 제자는요, 말씀을 붙드는 자들이에요. 베드로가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영생의 말씀, 살리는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말씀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반응하고 순종하고 그 말씀에 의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드는 것 같지만 사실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이번 주에 저희 집에 좀 어, 걱정되는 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참 놀랍죠? 그날 큐티 본문이요, 내니 두려워 말라예요. 어떻게 하시고 내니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주님이 내 배에 타고 계시는구나. 주님은 일하고 계시는구나. 나를 향해 달려오시는구나. 밤새 노젓는 것을 다 아시고 내 삶에 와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면서요, 살아나는 거예요. 어떤 무엇이, 어떤 문제가 해결돼서 살아난 것이 아니라 말씀이 오니까 확신이 생기고, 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구나, 이렇게 어, 정말 말씀이 내 영혼을 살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도요, 하나님, 이 상황에 주시는 말씀이 뭔가요? 그리고 그 말씀을 찾고 구할 때 주님 말씀해 주세요. 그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세요. 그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그 말씀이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영생의 말씀을 붙드는 이천이십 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베드로는 믿음을 붙들었습니다. 육십구 절을 다시 볼까요? 육십구 절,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을 믿고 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 줄 믿고. 이 말씀을 마태복음 십육 장에 좀 더 확대, 확장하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the Holy One, 그리스도죠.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에서 이 구절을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말씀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이사랴 빌립보는요, 어, 당시에 유명한 휴양지였고요. 지금도 아름답다고 그래요. 폭포가 있고요. 근데 그 지, 그곳에 당시에 어, 새 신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제우스 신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풍요를 상징하는 판 신전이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어, 시저, 가이사를 숭배하는 황제 신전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 당시에 주는 한 명이에요. 황제, 큐리어스 한 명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축제하면서 돌아다니고 지나가고 있는 그곳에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거기서 우리의 베드로가 담대하게 말하죠. 주는 예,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당시에 신의 아들은 한 명뿐인데 담대하게 외치는 거예요. 아니, 목숨을 걸고 외쳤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의 고백을 들으시고 네가 복이 있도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약속을 주셨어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이 믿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을 교회라고 부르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희는 음부의 권세가 감당을 못하는 하나님의 교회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 믿음의 고백을 갖고 있을 때 너희야말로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인 교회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모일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찬양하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성도들을 보면서 너희야말로 세상을 축복하는 자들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할렐루야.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습니까? 이 믿음, 금보다 귀한 믿음이에요. 이 믿음 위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제가 이 믿음을 붙잡습니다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베드로는 관계를 붙들었습니다. 육십구 절 그냥 계속 펴고 계세요. <laughs> 육십구 절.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알았다는 거, 아는 거죠. 아는 것은 관계입니다. 안다라는 말 헬라어 기노스코는요, 경험적으로 아는 겁니다. 부부가 서로 친밀하게 아는 것입니다. 깊은 관계를 말하죠. 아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에요. 기뻐하는 것입니다. 서로 함께하는 것이 즐거운 거예요. 함께 서로 먹고 마시고 나누는 것이 참 즐거운 것이 바로 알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관계입니다. 참된 제자는 예수님을 알고 좋아서 따르는 자들이에요. 억지로, 의무감에 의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따르는 자들입니다. 여러분의 요즘 예수님과의 관계는 어떠십니까? 아, 예수님과의 관계가 좋은지를 점검하는 그 스스로에게 점검하는 질문을 요한 웨슬레가 일곱 가지를 했다고 해요. 그 중에 그 맨 앞에 있는 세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런 질문을 했다고 그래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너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있는가? 자기 자신에게 묻는 질문이었대요. 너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있는가? 기쁨이 있는가? 두 번째는 너는 항상 기도하는가? 왜냐하면 기도할 때 빌립보서 약속처럼 어, 정말 세상을 이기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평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이 임하기 때문에 너는 항상 기도하고 있는가? 세 번째는 너는 모든 경우에 감사하고 있는가? 모든 상황에 대해서도 감사할 뿐만 아니라 너 주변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칠, 십팔 절 말씀이잖아요. 너는 항상 즐거워하고 있는가? 늘 기도하고 있는가? 그래서 평안을 누리고 있는가? 늘 감사하고 있는가? 참된 제자는요, 이 관계를 붙듭니다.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붙들어요. 주님을 더 알고 싶어합니다. 더 친밀해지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누리게 돼요. 예수님과 정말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었던 로렌스 형제님이 하나님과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나는 어려움이 찾아오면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 그분의 은혜를 구한다. 그러면 모든 것이 잔잔하게 제자리를 찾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분이 뭐 대단하게 뭘 한 거 아니에요. 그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갔다요. 그 말이에요. 어려움이 올 때마다 더 주님께 가까이 간 거죠. 그래서 그분께 내 마음을 쏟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예수님 안에 기뻐하는데, 놀랍게도 모든 것이 그 상황이 잔잔하게 제자리를 찾는다는 거예요. 너무 제 마음속에 와닿았어요. 아, 우리가 지금 너무나 복잡하고 어렵고 뭔가 좀 상황이 바뀌는 이 환경에 있지만 정말 예수님을 붙들어야 되겠구나. 주님과의 관계를 붙들며 나가는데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잔잔하게 질서를 잡아주시고 제자리를 잡게 하시고 주의 평안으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을 가지시기 바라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죠. 베드로는 공동체를 붙들었습니다. 육십팔 절 육십구 절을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요, 이 우리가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오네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제가 누구를 어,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이렇게 안 했어요. 제가 저는 어, 예수님이 거룩한 저희 거룩한 자임을 믿습니다 하지 않고 우리가라고 표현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에서 내가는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공동체 생활입니다. 어느 누구도 혼자 설 수 없지요. 사단은 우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습니다. 제가 어, 다큐멘터리를 좋아하는데 Our Planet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니까요, 이 아무리 어, 힘이 센 사자도요, 코끼리를 잡아먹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아기 코끼리 잡아먹을 쉬운, 손쉬운 상대일 것 같지만 아기 코끼리는 엄마 코끼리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잡아먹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코끼리를 사냥하는지 아세요? 이 코끼리 중에서 젊고 예, 힘이 막 혈기왕성한 그 젊은 청년 코끼리를 지목합니다. 그래서 살짝 물고 도망가요. 그럼 어떡하죠? 이게 아, 나를 무서워하는구나 생각하고 코끼리가 이게 팍 겁을 주려고 훅 가는 거예요. 그러면 피합니다. 이렇게 몇 번을 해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무리로부터 떨어가는 거예요, 이 젊은 코끼리가요. 그리고 어 이제는 너무 멀리 왔다 생각하는 순간 이 수십 마리의 사자떼가 달려들어서요, 그냥 사자밥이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혼자서는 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요, 이 공동체를 붙들었던 분이 계시죠. 바로 룻입니다. 이방 사람으로 또 남편을 잃고 실패를 경험했던 여인이죠. 그런데 그의 어머니를 붙들어요. 시어머니를.
그 관계를 붙든 것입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을 붙들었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기 원합니다. 공동체를 붙들었어요. 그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되죠. 베들레헴은요, 어, 떡집입니다. 떡집. 말씀의 집. 말씀을 붙든 거죠. 그 결과 보아스를 통해서 어, 오벳이 태어나게 되고, 또 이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는, 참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얻게 된 것이죠. 여러분, 누구를, 공동체를, 정말 살아있는 생명의 공동체를 붙들 때 우리는 살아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좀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작하면서 참 어려움 가운데 있지요. 그러나 이 시간에 우리의 신앙의 옥석이 가려지는 것 같아요. 거짓 제자인지 참된 제자인지 가려지는 것입니다. 이 어려움의 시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붙드냐에 따라서 우리는 붙들림 받은 인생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해서 네 가지요, 영상의 말씀을 붙드십시다. 말씀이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이나 감정이 아닌 믿음을 붙드십시다. 이 믿음이요, 음부의 권세를 이깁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하면 좋겠습니다. 올해 예수님과 정말 더 사귀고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체와 함께 승리하면 좋겠습니다. 제가요, 이번 주 한 주간 동안만에 제가 섬기는 사역에서만 너무 많은 기도 제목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제 기도 제목도 올렸어요. 그리고 서로 기도해주면서 응답을 받고, 아, 이거야말로 참 가족이구나, 신앙의 가족이구나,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아침에 정말 주님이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보석 같은 뉴비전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